안녕하세요. 청개구리 투자클럽 전문가 김프로입니다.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먼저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저의 주관적인 의견으로 투자 시 단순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의 종목은 대동입니다. 대동. 그 전에 이제 대동공업이었는데요. 상호가 변경되었습니다. 대동공업에서 공업이 빠지고 대동으로 이렇게 상호 변경되었습니다. 대동 변경되었고요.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. 농기계의 테슬라라고 불리는 농기계 1위 기업입니다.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요. 네. 농기계의 이제 테슬라로 불리고 있는데, 이 동사는 농기계, 농업용 기계, 뭐 엔진을 포함을 해서요, 전문적으로 생산 및 판매하는 농기계 전문 업체입니다. 농기계용 엔진 및 제품을 국내외 영업소, 그 다음에 직영점, 해외 종속법인, 특히 이제 미국과 중국, 유럽 등을 통하여 판매 중에 있습니다. 주요 제품으로는 잘 아시겠지만 트랙터 많이 보셨죠? 이제 벼라든지 이런 옥수수라든지 이런 작물을 재배할 때 이렇게 하는 트랙터, 그 다음에 콤바인, 그리고 이항기 등을 이렇게 등으로 구성되고 있습니다. 구성됩니다. 오늘 이렇게 이 종목을 분석하는 이유는 기사를 하나 보겠습니다. 옥수수 선물 가격이 굉장히 지금 폭등을 했어요. 옥수수 선물 가격이 7년 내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급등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가격이 오르니까요, 공급 우려에 7년 내 최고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떤 사태까지 벌어졌냐면, 가격이 오르니까요, 7년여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는 등 급등해서 상품 거래소에서 거래 중단 사태가 일기도 했습니다. 이게 어제 보도가 됐어요. 이게 오늘 기사인데요. 그래서 옥수수 선물 계약이 부셀당 뭐 6.5달러 이상 거래가 되었는데, 이거는 3월 말 이후 1달러 이상 오른 것으로 보여지고요. 또 여기 지금 보시면은, 네, 중서부 위쪽 지역이 혹독한 날씨, 요즘 좀 이상기후가 좀 많이 있죠. 혹독한 날씨로 인해서 옥수수 공급에 대한 우려가 커져 가격이 뛰어 올랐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상품 시장 가격이 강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옥수수뿐만 아니라 밀, 뭐 이런 가격도 계속 다 올라가고 있죠.
이런 이슈로 인해서 오늘 사료 관련된 주들과 그 다음에 이런 이제 사료, 이제 옥수수 이런 걸 재배하기 위해서 이제 필요한 농기계, 이러한 이제 <clears throat> 테마가 움직였습니다. 그런데 이 대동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, 대동은 보시면은 굉장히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이 있고 상승 여력이 굉장히 높습니다. 먼저 하나하나 보면요, 저평가입니다. 대동이라고 하는 이 기업은 굉장히 건실하고 저평가 종목으로 12배, PER가 12배예요. 12배고 특징으로서 하나 보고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대동이라고 하는 기업 PER가 12배예요. 업종에 비해서 굉장히 좀 낮고 PBR도 0.8배입니다. 0.8배로 굉장히 낮습니다. 그래서 오늘 지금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한번 올려줬고 쭉 내려왔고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오고 다시 오늘 급등, 이렇게 조금 이렇게 여기서 전고점을 좀 뚫어주는 이런 모습을 좀 보여줬죠. 그리고 최근 이쪽 거래량이 한번 발생하면서 눌려줬고 또 다시 이쪽에 거래량들이 지금 발생을 했죠. 그러면서 보시면은 거래량 한번 발생하고 주가가 좀 눌려주고 주가가 내리면서 거래량도 좀 줄어들고요. 다시 한번 거래량 터지고 좀 이제 횡보하는 구간, 그리고 이렇게 매집 거래량을 줄면서 이렇게 눌려주고 다시 한번 거래량이 발생을 해주고 계속 매집해 나가는 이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리고 한번 이 종목 오늘 이렇게 상승을 해 주었는데 이 상승을 하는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수급적인 측면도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. 대동 이 기업을 보시면요. 예, 여기 지금 보시면은 수급이 어마어마하네요. 최근 들어서 기관 쪽에서는 계속 매수가 들어왔습니다. 기관 쪽에서 금융투자, 특히 연기금하고 연기금 쪽에서 들어왔네요. 연기금 쪽 들어오고 그 다음에 사모펀드 쪽에서도 지금 들어와 주고요. 그리고 금융투자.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이렇게 쌍끌이로 지금 매수가 들어왔습니다.
그 전부터 외국인과 기관들은 수급을 보면은 조금 조짐을 신호가 좀 될 수가 있는 거예요. 우리는 정보를 빠르게 캐치할 수는 없지만 외국인과 기관들은 이런 이제 정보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빠르게 움직일 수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하나의 팁으로 기관이 매집하고 외국인이 매집을 하고 있다. 그러면 좀 뭔가 낌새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서 눌리면서도 계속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 아, 뭔가 있겠구나. 지금 연기금들 보세요. 여기서부터 쭉 매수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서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이런 이제 쌍끌이 매수를 해주면서 올렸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눌려줬다가 다시 한번 오늘 이쪽 흐름 올려주는데 전고점까지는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눌렸다가 다시 한번 올려줄 수도 있고 바로 갈 수도 있고 뭐 이런 이제 대응의 영역이니까요. 그리고 주봉상 보더라도 주봉도 지금 위쪽으로 전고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매물대도 없고요. 네, 파동이 많이 열려 있다라는 거 보시고 월봉으로도 아주 좋습니다. 월봉도 충분히 좀 추가 상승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PER가 지금 굉장히 낮아요. 시가총액도 굉장히 낮고요. 저평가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눌렸을 때 들어가도 되고요. 눌렸을 때 들어가도 되고 이쪽에 눌렸을 때 이 정도에서 들어가서 되고, 만약에 올라갔다. 그러면 이제 올라가면 전고점 돌파하면서 수익 낼 수도 있고요. 눌려준다면 한 21선에서 한 이 정도까지 밀려준다면 뭐 추가로 매수하면서 모아 가신다면 좋은 성과 기대가 되고요. 그래서 이 종목의 특징은 포인트는 저평가이고 농기계의 테슬라로 이렇게 불리면서 농기계 1위 기업입니다. 이런 이제 이슈 모멘텀이 있고요. 옥수수 선물 가격이 또 이렇게 최고치를 경신했고, 미래 농업 보시면은 미래 농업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기업이 또 변하고 있어요. 자율주행 트랙터 콤바인 뭐 22년, 23년에 상용화 계획이 있는데 이러한 이슈 때문에 농기계 테슬라로 불리는 거예요. 테슬라로 자율주행 관련돼서 농기계도 이제 뭐 굳이 사람이 하지 않아도 되지 않습니까? 오늘 허허 벌판 그런 데에서 트랙터가 그냥 자율주행으로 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스마트 이 부분 또 스마트 농기계 보급 활성화 이런 게 있고요. 그리고 아까 전에 보셨듯이 외국기관의 쌍끌이 매수, 그래서 수급적인 측면도 굉장히 양호하다라는 부분 이렇게 보여지고요. 예, 그래서 이 부분 이제 사료 관련되지만 이게 농기계 쪽으로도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그리고 굉장히 저평가 상태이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 많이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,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요. 투자에 도움이 필요하시면은 네이버에서 청개구리 이 투자클럽 검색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바로 나옵니다. 바로 나오면 여기에서 무료 뭐 급등주라든지 아니면은 종목 관련 투자에 관련된 정보를 받기를 원하시면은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더 좋은 종목들로 분석해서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